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문제는 이제 흑돌 넉점과 백돌 넉점이 수상전을 하는 건데요. 흑은 두 수이고 백은 세 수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 귀에서 귀의 특수성을 이용한다면 한 수가 는다는 거, 늘 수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흑은 요 귀에서 귀의 특수성을 이용해서 한 수를 늘려야 되는데, 중요한 것은 이제 백에게도 아주 재미난 응수가 있어가지고 요게 이제 마지막에는 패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한눈에 이 정답을 진짜 아신다 그러면은 뭐 기원에서 짱짱한 상급이 되시는 이런 실력이죠. 이거 굉장히 실전적인 문제여가지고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이런 문제입니다. 일단 지금 이 형태는 흑이 귀에서 무조건 한 수를 늘려야죠. 그래서 흑의 첫 번째 수는 여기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백이 둘 수 있는 것은 뭐 몇 가, 여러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뭐 가장 많이 두는 거는 이제 이렇게 두는 거죠. 그 다음 흑이 빠지면은 또 백도 빈삼각으로 꼬부리고요. 요렇게 하는 게 이제 교과서에 나와 있는 뭐 정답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면은 이제 흑이 백을 한 수 차이로 잡게 되는데, 요거는 백이 너무 이제 돌직구로만 둔 거죠. 돌직구로만. 자, 백은 이거를 두고 빠질 때 어떻게 두느냐? 마찬가지로 이걸 뭐 안 해, 안 하고 이걸 이어도 흑이 끊으면은 응수가 없는 건 마찬가지예요. 단수 치면 뭐 이렇게 젖혀가지고 예, 귀에 여기를 일 대 일 자리가 자충이 돼서 잡히게 되죠. 그래서 흑이 빠졌을 때 이제 백이 둬야 되는 수는 뭐냐면은 바로 요렇게, 요렇게 두는 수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흑이 백을 잡기 위해서는 이걸 둬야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지금도 백이 이면 흑이 끊고 요거 둘 때 빠지면은 이 형태는 예, 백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은 무엇을 두느냐? 아니, 백은 이쪽으로 요렇게 젖히는데요. 흑이 막으면 이제 꽉 이어서 요거는 이제 한 수 늘어진 이 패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 백이 꼬부리는 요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백은 여기에서 이제 흑이 막았을 때 또 다른 응수가 있습니다. 뭐 몇 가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이의 일 자리에 이렇게 붙이는 거죠. 이거 뒤에서 흑이 막으면은 이제 단수 쳐서 단패로 들어가겠다 이건데, 이때는 흑이 뒤에서 단수를 치는 것이 아니라 가만히 일선으로 빠지는 수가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백이 이렇게 넘어가면요, 흑이 끊고 백이 단수 칠 때 젖혀가지고 요 백돌들이 전부 어떻게 된다? 잡히게 된다 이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여기를 젖히는 수가 있는데 이건 그냥 단수 치면은 간단하게 이렇게 패를 만들겠다 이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방금 전에 봤잖아요. 이때 뭐가 있습니까? 바로 이렇게 두는 수가 있습니다. 흑이 일선으로 빠진 거. 이거 두면 이제 끊고 이렇게 젖히면은 이제 백돌이 깔끔하게 잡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또 주의해야 되는 게 이거를 그냥 먹여치고 이렇게 두려고 하면은 먹여칠 때 백이 젖혀가지고 이거 따내도 먹여치고요. 어, 요거 두면 이제 따내가지고 이게 한 수 늘어진 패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이제 절대 먹여치지 말고 그냥 젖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 형태가 뭐 간단해 보이지만 변화가 굉장히 많은 이러한 문제인데요. 자, 간단하게 이제 오늘 메인, 예, 이걸 정리를 해드리면은 흑의 귀에서 이제 한 수를 늘려야 되는데 여기를 막고요. 백이 젖히고 아래로 빠집니다. 이 다음에 백이 이제 어디를 둔다? A, B, C 중에서 이 C로 두는 수가, 예, 이렇게 두는 수가 굉장히 좋다 이거예요. 여기서 계속해서 흑이 이거를 두면 이제 백이 젖히고 여기서 백은 또 이제 팻감이 없으면 손을 빼도 됩니다. 왜? 흑이 이거를 이렇게 이제 따내도 해소가 안 돼요. 흑이 먼저 둬도. 그래가지고 백은 이제 팻감이 내가 없다 그러면 다른 데 이제 둬가지고 흑 보고 이제 두 번 연, 연속으로 두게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 형태가 아주 재미난 이런 모양이니까요. 여러분들 꼭 알아두시면은 좋은 이러한 모양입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문제입니다. 백이 지금 요렇게 찔러온 장면인데요. 여기서 이제 어떻게 흑이 받을 거냐 이거죠. 예, 흑이 그냥 백이 찔렀을 때 이제 요 석점이 위태위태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뒤로 물러나는 거는 백이 급소를 치중해 가지고요. 막으면은 있고 요렇게 단수 치면 먹여쳐 가지고 이건 흑돌이 깔끔하게 잡히게 됩니다. 이거는 큰일 나게, 큰일 나는 이러한 상황이죠. 그래서 이때 흑은 요 흑 석점을 버리면서, 예, 버리면서 살리면 안 돼요. 버리면서 요 안에서 두 집을 아주 효율적으로 만들어야 되는데요. 야, 이 석점을 자꾸 살린다니 믿어지십니까? 예. 자, 석점을 버리는 건 맞는데 그냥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안 돼요. 요거는, 예, 이거는 안 됩니다. 또 이렇게 둬도 백이 젖히고 이으면 따내가지고, 예, 이거는 안 되죠. 자, 여기서 이제 어떤 수가 필요하냐 이것을 이제 잘 찾아야 되는데 일단 흑은 이렇게 이어야 됩니다. 그럼 당연히 백은 여기를 끊죠. 일단 석점을 잡을 수가 있으니까. 여기서도 이제 흑이 이거를 단수 치면은, 예, 요게 이제 삼공으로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요때 이제 교묘한 이 사석작전이 필요한데요. 교묘한. 예, 바로 이걸 이렇게 따내고 백이 뒤에서 단수 치면은요.
흑이 또 요렇게 단수를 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따낼 때 막으면은 이 백 두 점을 잡을 수가 있죠. 요렇게 두면 끊어가지고 백 두 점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백은 이걸 받을 수밖에 없는데 흑이 이렇게 두 집을 내면은 이거는 흑이 그냥 살게 되는 거죠. 음. 그렇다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백이 치중을 하는 것은 요렇게 이제 박식 눌러가지고 이으면 단수치고요. 먹여치면 따내가지고 흑이 살게 됩니다. 또 뭐 이런 거 이렇게 두면 있고요. 이으면 이렇게 둬서 이것도 흑이 아주 넉넉하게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런 수순이 아주 중요한데요. 요 꽉 잇고 끊을 때 따내가지고 석점을 버려서 이 후절수를 이용해서 사는 수순, 요런 기술이 아주 중요합니다. 바둑에서는. 지금 이 흑은 백돌 일곱 점을 공격하고 싶은데요. 이게 허술해 보이는데 의외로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백이 잘 죽질 않는데 먼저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거는요. 이건 백이 있고 치중하면 맞고 이렇게 돼서 아무것도 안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두느냐 이건데, 일단 급소를 찾아야죠. 급소가 어디냐, 급소를 잘 찾아야 되는데 바로 요렇게 두는 수가 있습니다. 이 수의 의도는 이제 뭐 백이 이런 식으로 이제 못 건너가게 이렇게 두면은 이걸 밀고요. 이으면 흑이 밀어서 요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된다 이거죠. 그리고서 여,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백이 이렇게 붙이면 단수치고요. 잇고 또 이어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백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걸 뒀을 때 이제 어떻게 두느냐 이런 건데, 요때는 백이 이렇게 있는 거죠. 그러면 흑이 넘어가고요. 단수 치면은 있고 또 단수 치면 있고 이렇게 막아서 이건 백이 두 집을 내고 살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흑이 이제 백을 잡기 위해서 잘 안 되잖아요. 근데 여기 헤딩하는 수, 이 벽에다가 박치기 하는 수가 굉장히 좋은 수입니다. 예, 잘 안 되는데. 자, 일단 이렇게 두면은 백이 둘 수 있는 게 뭐 이으면은 넘어가니까 이게 너무 뻔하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입구자로 두어도 밀고 올라가면은 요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때 이제 붙이면은 요렇게 이제 젖혀야 되는데요.
이때 단수 치고 이어가지고, 예, 요건 이제 어떻게 된다? 백이 깔끔하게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빠지면 끊어서 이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요 형태에서 이렇게 붙이는 수, 이 수가 정말 아주 멋진 이러한 수인데요. 여러분들, 이게 정말 요런 단단한 모양도 한 방에, 예, 그러니까 요 벽에 붙이는 수가 가끔씩 이 묘, 정말 묘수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 벽에 붙이는 맥점, 자, 잘 익혀두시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형태, 예, 흑이 평범하게 둔다. 평범하게 지금 두는 거는 어떻게 되느냐? 평범하게 이으면은요, 이렇게 백이 찔러가지고 이거는 흑이 살기가 쉽지 않아요. 요거 박치기를 해도 치중하고요. 막으면 단수 쳐가지고 요건 어떻게 된다? 흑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빠지는 것도 있는데, 여기에서 만약 그냥 이거를 둔다 이러면은 흑이 살게 됩니다. 하지만 백이 여기서 어디를 두느냐? 바로 이렇게 단수를 치는 거죠. 그럼 이, 이을 때 끼워서 요거는 이제 어떻게 된다? 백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있는 거는 이제 찔러서 안 됩니다. 그렇다고 뭐 여기 두는 거 요것도 있는데 이거는 찌르고요. 이으면은 치중하고 막으면 찔러서 이 뭐가 되죠? 흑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특단의 대책을 찾아야 되는데 과연 그런 수가, 예, 어딜까요? 예, 바로 지금 이 상황에서는 요렇게, 예, 일선에 두는 것이 아주 주-, 멋진 수입니다. 백이 여기를 찌르면은요, 흑이 맞고 찌르면 맞고 요걸 내리면 이어서 이건 흑이 두 집을 내고 살게 되죠. 그래서 백은 여기에서, 예, 여기가 아니라 요쪽을 먼저 찔러야 되는데요. 이때도 수순이 중요합니다. 흑은 반드시 이거를 막고요. 백이 단수 치면 이을 때 요렇게 이제 패를 만들어야 되는데, 백이 찌를 때 만약 흑이 이걸 잇는다 그러면요, 이렇게 두고 이을 때 단수 쳐서 이거는 어떻게 된다? 요거는 이제 흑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흑은 반드시 이거를 먼저 두고 이렇게 두면 맞고요. 요게 이제 패가 나게 되고, 또 반대로 백이 여기를 단수 치면은 흑이 있고요. 밀고 들어오면 맞고 단수 쳐서 요거는 이제 요것도 패가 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형태가 각 이렇게 뭔가 좀 자, 위기가 딱 느껴질 때는 급소를 잘 찾아야 됩니다.
자, 오늘의 이제 마지막 문제인데요. 예, 제가 이거 언제 한번 이제 강의를 했었던 것 같은데, 이 흑 넉점이 이대로 이대로 예, 잡힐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흑이 살려야 되는데, 요럴 때 이제 사용하는 아주 멋진 기술이 있죠. 자, 지금 흑이 그냥 틀어 막는 거는요, 요렇게 백이 호구치고요. 꼭 빈삼각으로 꼬부리면은 치중하고 막을 때 젖혀가지고 요 형태는 흑이 잡히게 됩니다. 음. 그래서 마지막에 정말 잘 둬야 되는데 이거는 안 되고요. 또 이거 뭐 이렇게 열심히 헤딩을 해도 요것 또한 아무것도 되지 않는다 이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흑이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장면에서 흑은 무엇을 해야 되느냐? 바로 이렇게 예, 여기를 두는 수가 좋아요. 이때 그냥 백이 여기를 잇는다면요, 흑은 이걸 막고 단수 치면은 한 번 더 단수를 칩니다. 그리고 따내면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요거는 이제 우하귀 쪽에서 흑이 살게 되죠. 음. 그리고 마찬가지로 뭐 백이 여기를 이어도 당황하지 말고 흑이 막으면은 막 백이 막을 때 이렇게 돼가지고 이것도 흑이 귀에서 살게 됩니다. 그래서 흑은 지금 예 이렇게 두는 수가 여기를 이제 두 개를 선수로 막겠다 이건데, 그렇다면 백이 어디를 둘까요? 야, 백은 다른 수가 있습니다. 이걸 뭐 밀고 들어가는 수가 있죠. 예, 이걸 밀고 들어가는데 그러면은 흑이 이걸 끊고요. 이을 때 이렇게 젖힙니다. 이렇게 되면은 뭐가 되느냐? 이 자리와 이 자리 둘 다 이제 자충이 돼가지고 여기서 이제 백이 열심히 아무리 이거를 해도 그냥 단수 치고요. 뭐 이렇게 두면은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형태가 정말 재미난 이러한 모양인데요. 뭐 백이 막 이런 거 두는 거는 끊고 이거를 둬서 어떻게 됩니까? 그냥 안 되죠. 그래서 요 귀의 모양이 흑이 막, 이 그냥 막는 거는 백이 호구 쳐서 안 되는데요. 만약 이때도 그냥 백이 이렇게 이어준다고 하면은 이거를 일선으로 빠지고 이렇게 둬서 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백이 이제 호구를 치면은 이 삼의 자리를 선수로 둘 수가 없으니까 이 삼의 자리를 선수로 만들기 위해서 이거를 치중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건 진짜 하나 선수 활용을 하는 이러한 기술들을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면 바둑 두실 때 정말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여러분들 오늘 다섯 문제 풀어봤는데요. 다섯 문제 다 맞추셨습니까? 그럼 이제 몇 문제 맞추셨는지 댓글 좀 남겨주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더욱 재미난 이러한 문제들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